트바로티 김호중과 트로트 퀸 송가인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이 드디어 첫 삽을 뜬다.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김호중과 송가인이 10월 4일 TV조선 새 트롯 예능 첫 녹화에 임한다. 첫 녹화는 서해안의 한 섬에서 진행되며 녹화와 관련된 세부 사항은 철저히 극비를 유지하고 있다. 김호중은 미스터트롯 톱7 출신으로 사랑의 콜센터에서 중도하차한 지 2년 만에 TV조선 프로그램에 출연. 송가인은 미스트롯 진 출신으로 2019년 미스트롯과 뽕 따러 가세 이후 3년 만에 TV조선 예능에 출연한다. 김호중 전시회 별의 노래 30일부터 10월 2일까지 서울 송파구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 2022 김호중 콘서트 투어 아리스트라를 개최. 송가인은 전국 투어 콘서트 연가로 팬들과 만나고 있다. 두 사람의 첫 예능 프로그램은 11월 첫 방송될 예정. 노래를 불러주고 듣고 이런 예능은 넘어 공중파나 케이블 TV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예능이길 바란다. 예를 들면 트롯연애 리얼리티.